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하늘나라는 자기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을 고용하려고 이른 아침에 집을 나선 어떤 포도원 주인과 같다. 그는 품삯을 하루에 한 데나리온으로 일꾼들과 합의하고 그들을 자기 포도원으로 보냈다. 그리고서 9시쯤에 나가서 보니 사람들이 장터에 빈둥거리며 서 있었다.
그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러분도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시오. 적당한 품삯을 주겠소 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일을 하러 떠났다. 주인이 다시 12시와 오후 3시쯤에 나가서 그렇게 하였다. 오후 5시쯤에 주인이 또 나가보니 아직도 빈둥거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에게 왜 당신들은 온종일 이렇게 하는 일 없이 빈둥거리고 있소? 하고 물었다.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기를 아무도 우리에게 일을 시켜주지 않아서 이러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래서 그는 당신들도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시오 하고 말하였다. 저녁이 되니 포도원 주인이 자기 관리인에게 말하기를 일꾼들을 불러 맨 나중에 온 사람들부터 시작하여 맨 먼저 온 사람들에게까지 품삯을 치르시오 하였다. 오후 5시쯤부터 일을 한 일꾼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다. 그런데 맨 처음에 와서 일을 한 사람들은 은근히 좀 더 받으려니 하고 생각하였는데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다. 그들은 받고 나서 주인에게 투덜거리며 말하였다. 마지막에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도 찌는 더위 속에서 온종일 수고한 우리들과 똑같이 대우하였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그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말하기를 이보시오. 나는 당신을 부당하게 대한 것이 아니오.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당신의 품삯이나 받아가지고 돌아가시오. 당신에게 주는 것과 꼭 같이 이 마지막 사람에게 주는 것이 내 뜻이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수 없다는 말이오. 내가 후하기 때문에 그것이 당신 눈에 거슬리오? 하였다. 이와 같이 꼴찌들이 첫째가 되고 첫째들이 꼴찌가 될 것이다. 우리는 지난 시간 첫째가 된 사람들이 꼴찌가 되고 꼴찌가 된 사람들이 첫째가 되는 경우가 많을 것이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 누가 봐도 꼴찌로 보이는 어린아이를 축복하시고 부자의 율법도 잘 지킨 청년은 제자가 되지 못하는 장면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대화하시면서 오늘은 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예를 보여주십니다.
포도원 주인으로 그려지는 하나님은 일꾼을 고용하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십니다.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시오. 적당한 품삯을 주겠소. 그래서 사람들은 일을 하러 떠났습니다. 한참 후 다시 고용하러 나와 보니 또 사람이 있습니다. 동일하게 일꾼을 부르시고 마지막 오후 5시쯤 일이 끝나가는 시간에 또 나가보니 아직도 빈둥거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아무도 일을 시켜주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주님은 동일하게 일의 기회를 주시고 맨 나중 사람에게부터 맨 먼저 온 사람에게까지 품삯을 주십니다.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씩이 주어집니다. 이 때문에 처음 일한 사람들이 주인에게 투덜거립니다. 그러나 주인은 이를 받아들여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꼴찌들이 첫째가 되고 첫째들이 꼴찌가 될 것이라는 말씀을 더해 주셨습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까지 아무도 고용해주지 않아서 길거리를 배회하는 저들의 삶이 너무나 불쌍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 또한 동일하게 부르시고 그들에게 일의 기회를 주시고 임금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긍휼이 풍성한 아버지의 마음인데 저희가 이 마음을 아직도 계산하고 이해타산을 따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 겸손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